인생책 영상을 이미 업로드했지만 먼저 읽었다면 아마 좀 바뀌었을 수도 있겠다. 너 잘하고 있다. 킵 고잉 해. 위안을 얻기도 했던, 점점 엉키다가 나중에는 그물이 되어서 한꺼번에 딱 회수를 하는 딱 한 문장이 가장 강렬하게 꽂히더라고요. 이 책이 준 답이 매우 매우 흥미롭습니다. 인간은 무엇인가? 인덱스를 이만큼 붙인, 진짜 너무 좋았어요. 현대입니다. 2분기 읽었던 책들을 소개해보려고 하고요. 총 4권을 읽었습니다. 어쩌다 보니 좀 적으네요. 약간 민망하기도 하지만 이번에 읽은 책들은 모두 모두 추천이거든요. 진짜 너무 좋았어요. 인생책 영상을 이미 업로드했지만 이 책들을 먼저 읽었다면 아마 좀 바뀌었을 수도 있겠다 싶을 만큼 너무 좋았던 책들이었습니다. 바로 소개해볼까요? 헤르만 헤세의 싯다르타입니다. 이게 많은 분들이 인생책으로 꼽으시는 그런 책이죠. 동양사상이 담긴 헤르만 헤세의 소설인데요. 이 줄거리를 좀 이야기를 해보자면 인도에서 가장 높은 계급인 브라만의 아들 싯다르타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싯다르타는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진짜 완벽해 보이는 그런 탄탄대로의 삶을 뒤로하고 출가를 해요. 그리고 그 여정에서 불교를 창시한 석가모니를 만나기도 하고 세속의 욕망에 빠져서 방탕한 생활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깨달음을 얻는 그 과정을 담고 있는 소설입니다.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가장 좋았던 부분은 139에서 140페이지 이 부분이 가장 전 좋았거든요. 근데 제가 이 부분을 읽어드리면 너무 단편적으로 전달을 하는 느낌이라서 쭉 읽고 그 부분을 읽었을 때 감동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그 부분에서 울림이 있었는데 다른 분들은 어떻게 읽으셨을지 궁금합니다. 여기 뒤편에 작품 설명을 보면 종교적인 성장 소설로 볼 수 있지만 모든 신념에 맹목적으로 의지하고자 하는 그 고정관념에 도전한 작품이다 라는 설명이 있거든요. 제가 동양 사상에 대해서 잘 아는 것도 아니고 종교가 있는 것도 아니지만 불교적인 전언, 지침서 막 이런 느낌보다는 인물의 성장 소설의 느낌이 더 컸던 것 같아요. 여기 소설에서 44페이지에 너무 많은 지식이, 너무 많은 성스러운 구절이, 너무 많은 제사의 규칙들이, 너무 많은 단식이, 너무 많은 행위와 노력이 자기를 방해하였던 것이다. 자기는 자만심으로 가득 차 있었으니 언제나 가장 현명한 자였고 언제나 최고의 열성파였으며 언제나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한 걸음 앞서 있었으며 언제나 학자이자 사상가였으며 언제나 사제 아니면 현인이었다. 이런 사제 기질 속으로, 이런 교만한 마음 속으로, 이런 정신적 성향 속으로 자기의 자아가 살며시 파고들어와서는 거기에서 단단히 자리를 잡고 앉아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는 동안 자기는 단식과 참회로서 그 자아를 죽이려고 했던 것이다. 그러다가 자기는 이런 사실을 알게 되었으며 또한 어떤 스승도 어차피 자기를 구제해 줄 수는 없을 것이라고 하였던 그 내밀한 음성이 옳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어떤 규율이나 행위에 치우쳐서 스스로 현인이라고 위안을 하며 교만한 생각을 들게 하고 오히려 그게 진짜 진정한 깨달음과는 멀어지게 하고 있었다. 그리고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은 설령 위대한 스승의 가르침이 있다고 하더라도 배울 수 있는 영역이 아니구나를 알아차리는 내용이 있거든요. 일전에 불안하고 생각 많던 저를 아주 심플하고 건강하게 마음을 바꿔준 인생책이 있다. 인생책 추천을 하면서 저의 인생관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 맥락과 닮은 부분이 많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반가운 마음이 들기도 하면서 동시에 너 잘하고 있다. 킵 고잉 해. 라는 위안을 얻기도 했던 그런 책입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약간 명상을 하는 그런 기분이었거든요. 뭔가 진짜 자연을 느끼고 햇빛을 받으면서 생각을 가만히 정리를 하는 것 같은 그런 기분? 그래서 인생에서 의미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는 것인지 아니면 부여하는 것인지는 모르지만 인생의 의미를 찾고 싶으신 분들께 조금은 명료해질 수 있지 않을까 추천드립니다. 다음은요, 귀신들의 땅이라는 책입니다. 대만의 천송이라는 작가님의 소설이고 이분은 배우이기도 하다고 합니다. 귀신들의 땅의 간략한 줄거리를 소개해보자면 타이완 시골 작은 마을 용징에서 태어난 태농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태농은 독일에서 애인을 죽이고 감옥에서 형을 산 뒤 타이완에 있는 작은 마을 용징으로 돌아옵니다. 태농은 5명의 누나와 1명의 형이 있는 7째의 막내 아들입니다. 이 귀신들의 땅이라고 불리는 용징으로 돌아오면서 그 얽힌 이야기를 풀어내는 그런 소설입니다. 실제로 천송 작가도 용징향이라는 농가의 9번째 아들로 태어났고 독일 베를린에서 거주를 하고 있대요. 그래서 태농이라는 주인공이 작가 본인을 투영하기도 한 인물이라고 합니다. 제목이 귀신들의 땅이라고 해서 오컬트 호러 장르의 소설은 아닌데요. 왜 귀신들의 땅이라고 불리게 됐을까? 그리고 귀신은 무엇을 의미할까? 이 축을 기준으로 귀신들의 땅에 사는 인물들의 사연들을 들려주는 그런 소설입니다. 이 소설이 과거 현재를 왔다 갔다 하면서 의문을 막 잔뜩 뿌리고 그게 점점 엉키다가 나중에는 그물이 되어서 한꺼번에 딱 회수를 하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저는 근데 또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표지에서도 그런 느낌이 잘 드러나는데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불쾌하고 음습하고 또 인물들의 시점과 시간이 왔다 갔다 하면서 되게 혼란스러운 느낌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게 이 소설의 흡입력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소설에 등장하는 온갖 미신과 풍습도 스산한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한 몫을 하거든요. 꼭 영화를 보는 것 같더라고요. 그 동양 무속신앙 영화 볼 때 묘하고 스산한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런 비슷한 느낌을 받았고, 저는 이 소설의 분위기나 스토리도 좋았지만 그 중심이 되는 메시지가 굉장히 무거워서 좋았습니다. 이 책의 설명을 좀 더 찾아보셨던 분들은 어떤 메시지를 담고 있는지 이미 알고 계실 수도 있겠지만 아예 모르고 읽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아예 모르고 읽었거든요. 그래서 더 좀 세게 때려주는 게 있더라고요. 배경은 대만이지만 우리 문화와 닮은 점이 많아서 괴이한데 또 친숙하고 그래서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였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책에서 좋았던 구절이 물론 많지만 딱 한 문장이 가장 강렬하게 꽂히더라고요. 내가 너를 안아준 적이 있었던가? 이 문장이 그냥 지나가는 듯한 문장인데 저 되게 짙게 다가오더라고요. 저는 이 소설에서 귀신이라고 하는 것이 없어진 것 같지만 없어지지 않은 고루하고 서러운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땅이 귀신들의 땅이 된 건 아마도 안아준 적이 없어서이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등장인물들이 굉장히 많아요. 7남매에다가 부모님, 그리고 7남매의 남편, 그래서 등장인물들이 굉장히 많은데 민음사에서 제공한 인물 관계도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걸 보면서 읽지는 않았어요. 그냥 약간 헷갈리는 채로 읽다 보면은 점점 나중에 퍼즐이 맞춰지고 나중에 또 그게 이해가 되고 저는 그게 재밌어서 좀 흐릿한 채로 읽다가 점점점 선명도가 올라가는 그런 느낌으로 또 봤습니다. 그래서 사전 지식 없이 그냥 냅다 읽기 시작해도 그게 오히려 더 재밌을 수 있다. 이게 한 500페이지 되는 분량인데요. 지루하지 않고 아주 매력적인 책이었습니다. 요즘처럼 더울 때 더 또 잘 어울린다고 생각합니다. 추천. 사랑의 기술과 에리히 프롬의 사랑의 기술 읽기라는 책입니다. 이 사랑의 기술은 정신분석학자이자 사회철학자 에리히 프롬의 책이고요. 요 에리히 프롬 사랑의 기술 읽기라는 책은 이 책의 번역에 있어서 살짝 난해하다고 느껴지는 부분이 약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편안한 느낌으로 좀 해설한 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읽기만 읽으면 되느냐? 고 물으신다면 저는 둘 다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둘 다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 두 책을 같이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요즘에 저는 원초적인 것의 정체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서 그 해답을 줄 수 있는 책을 읽게 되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사랑은 뭘까? 행복은 뭘까?
의미 있는 삶이란 뭘까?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 책이 준 답이 매우 매우 흥미롭습니다. 처음에 이 책이 어떻게 시작하냐면, 사랑은 기술인가? 기술이라면 사랑에는 지식과 노력이 요구된다. 혹은 사랑은 우연한 기회에 경험하게 되는, 다시 말하면 행운만 있으면 누구나 겪게 되는 즐거운 감정인가? 이 작은 책은 사랑은 기술이다 라는 견해를 전제로 하고 있지만 대부분의 현대인들은 물론 사랑은 즐거운 감정이라고 믿고 있다. 사랑이라고 하는 것을 어떤 감각, 감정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습득을 해야 하는 기술적인 영역이라고 되게 분석적으로 설명을 하는데 흥미로워, 흥미로워 하면서 읽게 되더라고요. 사랑은 뭘까? 라는 질문에 답을 하려면 인간은 뭘까? 부터 질문을 해야 하더라고요. 본능적인 끌림, 번식 욕구 같은 것이라면 동물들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책에서는 그 부분부터 이야기를 합니다. 인간은 무엇인가? 그래서 인간이 동물과 다른 점은 첫째, 각 시대에 따라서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가 다르다는 것. 둘째, 본능에 의해 지배되지 않고 자신의 생각을 통해서 삶을 개척하는 존재라는 것. 셋째, 이성적인 능력이 있어서 학문과 예술이 발전했고 도덕적인 양심이 있다는 것. 네 번째, 분리에 대해 두려움을 느껴서 고독감이나 무력감 같은 감정을 겪고 극복하지 못하면 스스로 목숨을 끊기도 한다는 것. 다섯 번째, 2번과 이어지는 내용이기도 한데요. 삶을 개척하는 존재라서 더 나은 삶을 선택할 수가 있고 동시에 그 자신의 선택에 항상 의심하고 불안해하는 존재라는 것. 그래서 인간은 이런 능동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인간에게 사랑은 단순히 어떤 외부의 것을 입수함으로써 얻어지는 그런 만족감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은 한 사람과 사랑의 한 대상과의 관계가 아니라 세계 전체와의 관계를 결정하는 태도, 곧 성격의 방향이다. 이 책에서 말하는 것은 사랑이라고 하는 건 어떤 대상에 따라서 좌지우지되는 것이 아니라 흔히 우리가 사랑에 빠진다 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런 수동적인 감정이 아니라 내가 세상 전체와 관계를 결정하는 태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참사랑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이 책에서 말하는 사랑의 기술인데요. 첫 번째가 혼자 있을 줄 알아야 한다. 나의 부족함을 타인으로부터 채우려고 하지 않아야 한다. 두 번째는 객관적으로 볼 줄 알아야 한다. 나를 볼 때에도 자아도취되어 있지 않고 겸손해야 하고 타인을 볼 때에도 그 결함까지 그대로 마주하고 그걸 포용할 줄 알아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나의 결함을 채워줄 것이라는 환상 없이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아야 진정한 사랑의 태도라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가 상대방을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상대방이 갑자기 황홀한 존재로 보이거나 갑자기 실망스러운 존재로 보이는 일은 일어날 수 없다. 두 사람 사이에서는 모든 장벽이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서로 간의 장벽을 극복하는 기적이 매일 새롭게 일어날 것이다. 이 책에서 인상 깊었던 구절이 또 하나 있는데요. 행복이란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하는 것처럼 인간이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목적이다. 그런데 사람들은 흔히 행복을 아무런 고통도 없는 즐거움이라고 생각한다. 인간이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행복이 이런 것이라면 지속적인 오르가즘을 느끼게 하는 용액을 발명해서 뇌를 그것에 영구적으로 담가놓는 것이 최대의 축복일 것이다. 그러나 사람들 대부분은 이렇게 철저하게 수동적으로 쾌감을 느끼게 되는 상태를 행복한 상태가 아니라 끔찍한 상태라고 생각할 것이다. 그럼에도 우리 시대의 많은 사람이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별다른 능동적인 노력이나 기술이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한다. 행복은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돈과 명성과 권력을 갖게 되면 자연히 따라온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사람들은 지속적인 오르가즘을 느끼게 하는 용액에 의존하여 행복을 얻는 것은 끔찍하게 생각하면서도 행복이 돈과 명성 그리고 권력과 같이 자신의 외적인 곳에 의존한다고 생각한다. 너무 좋은 내용이지 않습니까? 내가 어떤 눈으로 어떤 능동적인 태도로 세상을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내가 행복할지 불행할지가 달려있다니, 그러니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나를 가꾼다는 것은, 이런 생각을 또 했습니다. 저는 성향이 T 성향인데 좀 이성적이고 분석적이고 명쾌하면서 또 그 속에서 따뜻함이 느껴지기도 하는 책이라서 너무 좋았습니다. 바야흐로 대혐오 시대에 환멸이 느껴질 때가 있거든요. 제가 좋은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아, 좀 피로하다, 피로감이 느껴질 때가 있어요. 다들 한 번씩 그러지 않으실까 싶은데 사랑의 부재에 대해서 생각을 하거든요. 제 스스로가 사랑이 막 충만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 책에서는 형제애, 모성애와 부성애, 성애, 자기애, 신에 대한 사랑, 이런 모든 영역의 찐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을 보고 정말로 인간은 사랑 없이 살 수 없구나를 느꼈어요. 그래서 인덱스를 이만큼 붙인 너무 좋았던 책이고요. 여기까지 저희가 추천하고 싶었던 책 4권이었고요. 제 독서 결산을 하는 것이 제가 책을 많이 읽는 것도 아니고 해박한 것도 아니지만 이런 이야기를 혼자 수다 떨고 싶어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모두 즐거운 독서 되시고요. 별일 없으면 3분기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